삼성전자 그랑데 건조기 DV17T8520BV는 정말 삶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주는 제품이에요. 대용량 17kg 덕분에 가족이 많은 집에서도 한 번에 많은 빨래를 해결할 수 있어 특히 겨울철 두꺼운 이불도 걱정 없이 말릴 수 있습니다. 설치 과정도 매끄럽고 친절한 기사님 덕분에 처음 사용하는 저도 쉽게 적응할 수 있었어요. 디자인은 블랙 캐비어 컬러로 고급스럽고 깔끔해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소음도 생각보다 적어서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다양한 건조 모드와 스마트폰 연동 기능이 있어 사용 편의성이 뛰어나고 먼지 필터 관리가 간편해 실내 공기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삼성전자 그랑데 건조기 강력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건조기 AI DV19T8745BW는 정말 필수템이에요. 대용량 19kg으로 이불도 거뜬히 건조 가능하고 AI 맞춤 건조 기능 덕분에 옷감 손상 걱정이 없어요. 설치 서비스도 깔끔하게 진행돼서 처음 사용하는 저에게도 너무 편리했답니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집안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아요. 특히 제습 기능이 추가된 점이 마음에 들어요. 여름 장마철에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고객들이 극찬하는 이유가 있네요. 완벽한 디자인과 성능으로 이제는 건조기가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삼성전자 건조기 DV90TA040TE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9kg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대가족이나 세탁물이 많은 가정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건조 모드가 있어 섬세한 의류부터 두꺼운 이불까지 최적의 옵션으로 안전하게 건조할 수 있답니다. 특히 저온 제습 방식 덕분에 옷감 손상 걱정 없이 부드럽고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소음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아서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설치 서비스도 친절하고 빠르게 진행되어 사용 준비가 즉시 가능하니 더욱 믿음직스럽죠? 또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전기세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정말 현대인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품질과 성능, 디자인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삼성전자 DV90TA040T.